오늘은 우리가 히브리서 5번째 시간으로 그리스도께 복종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를 기록하던 당시에는 <clears throat> 유대교에서 개종하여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외부적으로 로마의 박해와 그리고 내부적으로 유대교의 박해 그리고 유대교의 회유로 인해서 신앙이 흔들리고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는 마음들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들의 생각 속에는 여전히 복음과 그리고 구약의 율법이 혼재되어 있었어요. 그들의 마음속에 천사에 대한 숭배 사상이 가득했고, 왜냐하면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많은 사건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 이 땅의 대적들을 물리치시기도 하시고, 천사들을 통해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기도 하시고, 그런 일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 천사들을 숭배하는 일들이 그 당시에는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서 수호천사의 개념 또한 생겨났기 때문에 수호천사가 자신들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신다. 그것을 분명하게 히브리서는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장 5절 오늘 보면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 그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천사들에게 복종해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6절을 보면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면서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다. 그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천사보다 잠시 못하게 하셨다. 그 말은 뭐냐면 사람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6절에 누구인가 어디에서 증언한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우리 구약성경 시편 8편 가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8편, 시편 8편 1절에서 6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clears throat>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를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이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아멘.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게 오늘 본문 6절이에요. 그리고 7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말씀하시면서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지만 8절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하게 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하나님 우편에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이 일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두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지상 명령이 뭐였어요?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히브리서 1장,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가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됐죠. 그리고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일을 성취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는 일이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면 8절 다시 한번 봅니다. 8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아멘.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으나 복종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는데 지금 우리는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는 것을 복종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사람이 하나님께, 사람이 그리스도께 복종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 복종하고 있습니다. 해달별도 낮과 밤에 뜨고 있는 그 모든 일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변하는 일들, 모든 일기의 변화들, 이 모든 건 하나님께 복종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그렇게 되어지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천지 만물 가운데 유일하게 사람만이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습니다. 사람만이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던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 사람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대적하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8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에요. 복음을 전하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를 주요 왕으로 시인하며 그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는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겁니다. 주님께서 그 일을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가 시편 좀 전에 읽은 8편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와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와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게 뭐냐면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의 권능이에요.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보복자들과 원수들을 잠잠하게 하신다. 우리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5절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5절. 마태복음 21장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5절과 16절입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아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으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아멘. 여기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소리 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화를 냅니다. 왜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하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라는 말은 메시아에게 하는 말이거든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대제사장들이 서기관들이 화를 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시편 8편 2절을 인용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그 말씀 읽어보지 못했냐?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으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신다. 그들의 입의 말이 진실이다. 그리고 너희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약한 것들을 들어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어리석은 것들을 들어 지혜롭다 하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는 고린도전서 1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일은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게 하실 때는 어린아이와 젖먹이와 같은 사람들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게 하시는 겁니다. 이 땅의 어떤 능력이나 힘이나 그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되게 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착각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떤 강한 힘과 아니면 권력이나 아니면 어떤 그 무엇을 가지고 동원해서 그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중세시대의 십자군을 통해서 잘 보잖아요. 십자군이 십자가 들고 가서 온갖 전쟁을 하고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자행하면서 강압적으로 예수를 전했습니다. 그런다고 되는 일이 아닌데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베드로가 칼을 뽑았을 때 뭐합니까? 그 칼을 다시 집어넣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이 그리고 하신 말씀이 뭐였어요? 내가 지금 하늘을 명하여 12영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하여 이 모든 사람들을 진멸할 능력이 없는 줄을 아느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예수님과 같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이 무력하고 아무 힘이 없는 것처럼 그 십자가를 지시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목배임을 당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을 통하여, 야고보가 헤롯에게 목배임을 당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을 통하여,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는 원하지 않아요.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원해요? 강하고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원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다시 돌아가셔서 같이 보겠습니다. 어디를 보시냐면 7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그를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9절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어때요? 흠모할 만한 것이 없어 보여요. 잠시 동안 천사보다도 못해 보이시고, 그리고 죽임을 당하시기도 하시고 고난을 받으시기도 하시고, 그 모든 일을 무엇 때문에요? 여기 분명히 말씀하시죠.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시기 위하여 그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떻게 오셨어요? 사람의 형상을 입고 오셨고 아기의 모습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그 예수님을 보고 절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갓난아기로 태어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면 그걸 누가 믿겠습니까? 적어도 메시아라면 하늘에서 구름 타고 내려와야 될 것 아닙니까? 아니면 갓난아이 모습이 아니라 멋있는 장군의 모습이던가 아니면 어떤 모습으로 나오셔야 우리가 그래도 아 그래 메시아구나 할 수 있을 것 아닙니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백마를 타고 입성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런 예수를 내가 나의 주요 왕이요 메시아라고 믿는다는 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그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렇게 이 땅에 초림으로 주님으로 오실 때 낮아진 모습으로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 그로 말미암으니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을 하셨다. 그 일이 뭐예요? 십자가를 지시는 일이에요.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다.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셨대요. 그리고 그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우리들 또한 고난을 통하여 어떻게 하십니까? 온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많은 고난이 따라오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에게 복종하게 하신다. 우리 한 군데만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입니다. 로마서 8장 19절. 만물이 지금 고대하는 것이 무엇인가? 로마서 8장 19절입니다. 8장 19절 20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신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지금 피조물이 고대하고 있는 게 뭐래요? 하나님의 아들들의 나타나는 것이요. 지금 만물이 고대하고 있는 게 그거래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고대하고 있대요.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지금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천사보다 잠시 못하게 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우리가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그 일을 전하기 위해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내가 부인되어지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나사로와 같은 삶이 우리에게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바운더리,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아담에게 맡기셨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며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그 명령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고 우리에게 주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가정을 맡기셨습니다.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맡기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 가정을 맡기시고 그 가정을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떻게 다스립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 만들기 위해 우리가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이 교회를 내 마음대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통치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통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사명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게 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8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뭐 해야 돼요? 탄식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못하고 있는 것에 탄식해야 되고, 내 가정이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못하고 있는 것에 탄식해야 될 것이고, 내 교회에 아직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며 기도해야 할 것이고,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하고 육체의 소욕이 아닌 성령의 소욕을 따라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